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땅, 좋은 집 청산공인중개사 대표 박대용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북도 문경시 마성면에 위치한 계곡 접한 토지입니다. 정상 고도가 해발 천 미터 내외의 백화산과 뇌정산 줄기에 자리 잡고 있어서 풍광이 수려하고 공기가 맑습니다. 의뢰 물건은 깊은 골짜기에서 바로 내려오는 계곡을 접하고 있는데요. 상류 쪽으로 오염원이 없어서 물이 맑고 깨끗합니다. 마을과는 불과 이백여 미터 거리에 있고 바로 옆 필지에 주택이 있어서 전기, 수도 등 생활 기반 시설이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 좋고 산 좋은 곳에서 자연과 함께 남은 여생을 보내실 분들이나 복잡한 도시를 떠나 주말을 한적하게 보내실 곳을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면적은 삼백구십삼 평, 계획관리지역 답으로 주택 등으로 용도 변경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구독 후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새로운 매물을 보다 신속히 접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